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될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BH 2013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BH 330 2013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3년 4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헤드라이트, 네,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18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개수 양호하고 앞타이어 트레드, 네, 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뒷 휠 상태 양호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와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예, 트렁크 같은 경우는, 네, 일반 트렁크 공간이고 보시는 것 같이 깨끗이 비어 있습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 없이 상태 양호하고 타이어, 휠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에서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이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18만 7천 킬로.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CD 플레이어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지금 네, 에어컨 바람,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운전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전방 주차 감지 센서와 네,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우측은 크루즈 버튼과 트립 컴퓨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시트도 네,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BH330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6기통 3300cc 엔진이고, 네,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은 어떻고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타이어 4짝 최근에 교환한 차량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제네시스BH 330 모던 등급 2013년식 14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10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13년 5월 등록한 63,000km가 가장 짧고, 키로수 가장 많은 것 같은 경우는 13년 1월 등록한 25만 키로가 가장 키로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키로수 짧은 것 같은 경우는 63,120만원 지금 제시되어 있고 경기도 양주에 있습니다. 주행거리 63,000km, 키로수 아주 짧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이고 세부 상태 보시면 미세누유 없이 올량호 깨끗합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1120, 그리고 그 다음에 14만 3,000km 검정색 인천 남동구에 있고 700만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3,000km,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기본 들어가 있고 성능 검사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없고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마찬가지 이 차량도 단순 교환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X가 교환이고 W가 판금인데 차체는 이상 없고 세부 사항도 보시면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700만원, 15만 킬로 은색입니다. 660. 간단하게 성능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5만 킬로 사고 있습니다. 뒷쿼터 리어 휀다죠. 판금 있고 리어 패널 교환, 트렁크 lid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 있어 사고 있는 차량 660, 15만 킬로 경기도 부천 700 있고 15만 5천 킬로 720, 모던 스페셜 등급 검정색, 주행거리 15만 2천. 간단하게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은 도어 판금하고 휀다, 앞 조수석 휀다 X 교환이 있습니다.
세부 사항도 마찬가지 깨끗하고 판매 가격은 720 올라와 있습니다. 17만 3천 킬로도 마찬가지. 이거 좀 도이치모터에 있습니다. 720만원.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13년 4월 등록 18만 6천 킬로 탄 차량입니다. 18만 7천, 18만 7천 엔진룸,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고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크루즈, 휠 18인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기환 차량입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도 없고 세부 사항도 보시면 물량을 맡았습니다. 차량 깨끗하고 판매 가격 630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22만 킬로 450. 이 차량 같은 경우 성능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 쿼터 판금 있어서 사고 있음, 교환이 있습니다. 교환이 있어서 사고 이력으로 뜨고 있습니다. 450, 24만 킬로 380이고 25만 킬로 올림하겠습니다. 470. 주행거리는 가장 많습니다. 10년 넘었기 때문에 25만 킬로, 25만 킬로면 1년에 한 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렇게 1년에 보통 2만 킬로 주행이면 많은 건 아닌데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총 주행거리는 25만 킬로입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면 사고 없음인데 뒷쿼터 리어 펜더죠. 리어 쿼터 패널 판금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교환, 펜더 교환 두 개 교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470. 네, 이상으로 제네시스BH 330 2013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